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40장 1절에서 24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2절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3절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5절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clears throat> 이 하늘과 땅 또 그것을 채우고 있는 이 동물들에 대해서 70가지 질문을 하셨는데 어디에 대해서도 욥은 알고 있거나 혹은 할 수 있다고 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너는 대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욥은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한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답하고 있는데요. 이 대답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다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진짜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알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깨달았기 때문에 할 말이 없다는 말도 됩니다. 또한 그러나 좀 반대적인 뉘앙스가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머리로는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지만 가슴으로는 사실 감정적으로는 아직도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그 뭐랄까요? 나는 덜 불의한데 나는 이렇게 막 저기 연단하시고 막 심판하시고 징계하시고 이 더 악한 자들은 아무 문제가 없고 이게 뭔가 하는 하나님의 이 그 행하시는 섭리에 대해서 수긍이 안 되고 있고요. 또 자기 의가 내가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안 할 텐데, 그러니까 자기 의가 나는 내가 하나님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괜찮은데, 이런 자기 의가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뭐랄까 이를 앙다물고 하나님 앞에서 말 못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다 아시죠? 그래서 6절부터 보면요. 그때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7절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8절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9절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느냐? 10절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어다. 11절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12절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어다. 13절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어다. 14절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하나님은 욥이 말하는 뉘앙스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폭풍우 가운데서 그 두려운 음성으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 묶고 내 묻는 말에 대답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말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하나 자기 의를 내세우려고, 내가 같으면 내가 하나님을 저렇게 안 해. 자기 의를 내세우려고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하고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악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에게 네가 하나님처럼 그렇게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으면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고, 그리고 그래 너 말대로 네가 그러면 한번 심판해봐. 교만한 자에 대해서 또 모든 악한 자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네가 한번 심판해봐. 그래서 악을 일소하고, 또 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제 겸손한 자, 또 이렇게 의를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네가 한번 보상해봐. 네가 그들을 이렇게 이제 제대로 한번 세워줘봐. 만약에 네가 그 일 할 수 있다고 하면 너는 네 힘으로도 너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라고 내가 인정해 주겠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연의 이 법칙도 인간이 다 알지 못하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이 악에 대해서 심판하고 의에 대해서 보상하며 공의로 여러분 구원을 이루는 것, 이게 훨씬 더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자연 법칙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의 이 구원 법칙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구원 법칙에 대해서 불평하면서 내가 하나님이라면 더 잘할 텐데, 내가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하지 않을 텐데, 이런 마음을 지금 욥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럼 너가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인간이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역사상 보면 악에 대해서 단죄한다고 하면서요, 사실은 좀 뭐랄까 억울한 피해자들을 엄청 양산하기도 하고요. 작은 악은 잡아내면서 도리어 큰 악들은 도리어 더 힘을 얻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의에 대해서 제대로 갚아준다고 하면서요, 사실은요 여기서도 진짜 의롭고 또 가장 많이 고통당한 사람들은 싹싹 다 빠지고요. 그리고 심지어 악한 자들이 여기서 또 보상받고 이런 경우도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처럼 공의롭게 심판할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요, 공의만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라 사랑까지 가지고 계신 분이죠. 사실 공의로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께 너무 쉬운 일입니다. 인간은 타락했고 타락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온 자연계도 망가졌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쓸어버리면 됩니다. 다시 말씀으로 우주를 새로 창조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는 공의에 완전히 완벽히 부합하죠. 왜냐고 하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다 쓸어버려도 하나님이 잘못하는 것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공의뿐만 아니라 완전한 사랑까지 가지고 계셔서요. 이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 가운데에서도 그 죄로 말미암아 마음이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사람, 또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도 빠짐없이 구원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가 어렵고 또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런 정교한 수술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욥은 지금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무슨 그 뭐랄까요, 세상 법으로 이렇게 죄가 숨은 죄가 있어서 이렇게 징계받는 게 아닌 거 맞습니다. 그러나 그는요, 지금 이 뭐랄까요, 완전한 공의를 시행하면서도 완전한 사랑을 함께 시행해서 여러분 진짜 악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단죄하지만 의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계획, 그것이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뭐랄까요, 이 사역이 왜 필요하며 그 개인을 위해서도 그렇고 이 온 인류를 위해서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사역 앞에서 인간들은 또 얼마나 많이 그분을 오해하고 모욕할 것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을 완전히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를 동방의 의인인 욥으로 하여금 경험하게 하고 예표하게 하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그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욥이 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자기 의로 말미암아 입을 이렇게 앙 다무는 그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너 내가 묻는 말에 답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시고는요. 이어지는 내용에 이제 오늘 본문, 내일 본문까지 해서는 이제 베헤못이라는 짐승과 리워야단이라는 짐승을 등장시켜서 이들에 대해서 아느냐, 할 수 있느냐를 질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베헤못에 대한 질문, 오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16절 그것의 힘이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17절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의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17절 그 뼈는 녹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고. 19절 그것은 하나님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도다. 20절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21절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서 엎드리니. 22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23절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아니하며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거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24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깰 수 있겠느냐. 자, 베헤못이라는 짐승은 어떤 짐승일까요? 여기 이제 몇 가지 단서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소처럼 풀을 먹는다. 그러니까 초식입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힘이 있던지 꼬리 한번 쭉 흔드는 것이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뼈가 녹관 같고 뼈대가 쇠막대기 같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서 제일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있는 것이 뭐 강물이 소용돌이 쳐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요. 요단 강물이 쏟아져도 익사하기는커녕 뭐 태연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초식 동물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래서 여기 베헤못의 가장 적절한 것은 여러분 초식 공룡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목이 그냥 뭐 쫙 뻗었고 꼬리는 또 쫙 뻗었고 이거 이 초식 공룡으로 볼 수 있는 피조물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질문합니다. 너 그렇게 순한 초식 공룡도 눈 뜨고 있을 때 잡을 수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못합니다. 자, 근데 하나님은요, 이 초식 공룡도 결국은 이제 또 그도 은신처가 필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육식 공룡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런 큰 초식 공룡들을 위해서도 은신처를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 순한 초식 공룡도 이렇게 사로잡을 수 없는 것이 인간인데, 여러분 사실 구원이란 어떤 일입니까? 또 심판이란 어떤 일입니까? 구원이란 그 무시무시한 사단의 손아귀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인간 안에 위에서 왕노릇하는 사단의 손아귀에서 영혼을 끄집어내는 일이죠. 심판이란 이 죄의 우두머리인 사단부터 치고 그의 하수인들을 치는 것이죠. 순한 베헤못도 여러분 갈고리로 깰 수 없는 인간이 구원과 심판의 일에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합니다. 네 자기 의를 내세우는데 너는 도대체 구원과 심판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이 머리로는 자기의 전적인 무지와 무능이 인정이 되고 하나님의 전적인 전지하심과 전능하심이 인정이 되지만 감정적으로는 여전히 자기 의를 내세우고 내가 하나님이면 이렇게 안 해 라고 하면서 자기가 구원도 할 수 있고 심판도 할 수 있고 자기가 공의를 시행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사실 나는 나 자신을 구원할 수도 없고 내 기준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공의를 행하겠다고 구원을 행하겠다고 심판을 행하겠다고 하며 더 큰 혼란과 더 억울한 비명소리만 나올 뿐인 죄인임을 절실하게 인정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는 정말 무시무시한 악의 원흉인 사단이 공중권세 잡고 역사하고 있으며 그 아래에서 신음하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능히 사단을 코를 꿰고 그것 아래에 매여 있는 영혼들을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직도 자기 의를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작고 교만한 마음들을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전적으로 크고 또 완전한 공의를 완전한 사랑 가운데 행하고 계신 주님을 신뢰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